에이치모빌입니다. 벤츠 차량 오일 교환하거든요. 지금 함께 해보세요. 어, 여러가지 뭐 복잡한 절차를 많이 하고 막 고치는 경우도 있는데, 그냥 그 우리 에이치모빌은 항상 그냥 오면은 바로 그냥 즉석에서 하고 또 즉석에서 이제 마치고 뭐 이렇게 하는 걸 추구하기 때문에 절차가 복잡하지 않습니다. 오일 갈러 오면 오일 갈아주면 되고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. 오일을 갈았는데 뭐 나쁘다 뭐 이런 소리를 들을 필요도 없잖아요. 항상 우리가 하는 일이 정확, 정확하게 하니까. 정확하다는 거는 그 꼼꼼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왜냐면은 그 백 퍼센트 다 모든 걸 잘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듯이, 음, 지금 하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근데 그 지금 휴식도 아닌, 물론 휴식이라는 것도 말도 사실은 이 업무의 연장, 연장선상에서 저기 하는 거지만, 너무 그, 그 돈에 막 힘들어하고, 물론 돈을 많이 쓰라는 건 아닙니다. 적은 걸로 알차게 하다못해 수박 하나라도 사서 기분 좋게 먹으라는 얘기죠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일이 술술 풀려요. 자, 이렇게 풀었습니다. 자, 이제 엔진 오일을 뺄 거예요. 벤츠는 이제 그 십삼 밀리미터, 십삼 밀리미터 연장을 사용하죠. 아이, 정말 십삼 밀리미터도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쓰려고 하면 또 잘 안 보이기도 합니다. 아, 아, 정말 맘 좋은 사람도 연장 찾다 보면 막 부글부글 부글부글 막 끓어올릴 때 있죠. 아, 십삼 밀리미터가 그렇게 많은데도 말이야. 왜 갑자기 안 보이는 거야? 음, 할 수 없죠. 복스알로 하겠습니다. 십삼 복스알.